오늘의 말씀 한줄 믿음의 메시지입니다. 믿음은 모든 것이 보일 때가 아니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시작됩니다. 길이 끊긴 듯해도 그 자리에 하나님의 길이 준비되어 있고 내가 멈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시간은 멈추지 않습니다. 믿음은 이해가 아니라 신뢰이며 결과가 아니라 순종입니다. 오늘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야고보서 1장 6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야고보서 1장 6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야고보서 1장 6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야고보서 1장 6절.